첫 번째 본문 에이아이 빼고는요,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전부 다 세 개의 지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얘들아, 잘 봐. 가장 중요한 건 본문에서 각각의 지문에서 무엇을 말하고 그리고 그게 어떤 전체적인 플로우로 흘러 들어가는지가 중요해요. 얘들아, 첫 번째는 얘들아, 뭐가 나오냐면 선형적인 패션의 문제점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으로 뭐가 나오냐면 순환, 순환 패션이 나온다라는 게 첫 번째 본문에 대한 내용이에요. 즉 문제점 제기 및 해결책을 제안해 줍니다. 이해됐을까요? 그러면 순환 패션이 무엇이고 순환 패션이 어떻게 이루어지는데, 순환 패션이 이뤄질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기술이요. 기술의 발전으로 순환 패션이 이뤄집니다. 예를 들어서요, 오렌지 가지고 사람의 옷을 만들 거라, 만들 거라고요. 이런 기술에 관련한 내용이 두 번째. 첫 번째는 얘들아, 뭐 문제점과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 sustainable fashion에 관련해서 어떻게 지속할 것인지 방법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방법 첫 번째는 기술에 관련한 거고요. 마지막 본문에서는 방법 두 번째, 소비자요. 그래서 얘들아, 뭐 기술과 소비자가 합쳐져서 진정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일, 이, 삼 번의 내용이에요. 다시 얘들아, 문제점 제기하고요. Sustainable fashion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순환 패션이 필요합니다라는 거야. 순환 패션이 그럼 어떻게 진행돼야 되는데? 첫 번째, 기술로서 진행이 돼야 돼. 두 번째, 소비자로서 진행이 돼야 돼. 이런 발걸음을 통해서요, 우리는 sustainable, sustainable fashion, 뭐 순환 패션으로 돌아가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첫 번째, 문제 제기합니다. 현재 패션 산업은요, 선형 구조예요. 그래서요, 얘들아, 어떻게 막대한 폐기물과 오염이 발생해서요, 지속 불가능한 소비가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해결책으로 뭐가 필요하다? 순환 패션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형광펜 치면서 갈게요, 아기들. 음. 그래서 보면 얘들아, 순환 패션은요, 자원 재활용과 재사용을 중심으로 한 순환 경제에서 기반한 거예요. 즉 얘들아, 폐기 끝 이게 아니라 돌고 도는 재활용했어. 선생님 옷을 재활용했어. 그 다음에 민선이가 입는 거야. 민선이가 입고 재활용했어. 민선이도 동생이 입어. 이런 식으로 재활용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본문은 주로 뭐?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기술과 친환경 섬유를 통해서요, 폐기물과 지원, 자원 낭비를 줄이고요, 지속 가능한 생산 방식을 가능하게 한다고요. 두 번째는 뭐가 중요하다, 얘들아? 혁신 기술에 관련한 내용입니다. 혁신 기술이요. 혁신 기술을 통해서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소비자의 역할이요. 얘들아, 소비자의 역할 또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필요한 옷만 살 거고요. 오래 입거나 재활용함으로써 책임감 있는 소비와 폐기 습관을 가져야 된다고요. 이러한 작은 실천이 산업 전반의 변화를 이끌 수 있으며 결국 지구를 지키는 것이 가장 멋진 패션입니다 라는 메시지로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패션 산업의 선형적인 시스템은요, 야기합니다. 엄청난 쓰레기와 오염을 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요, demanding, 요구한다라는 거야. 변화를 요구하는데 뭐로 향하는 변화, 얘들아? 순환 패션으로 향하는 그런 변화, shift, 변화를 요구합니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이러한 순환 패션, 순환 패션은요, 야기합니다. 촉진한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재활용을 야기하는 거고요. 재활용, 그리고 뭐 얘들아? 그다음에 자원을 다시 사용하는 것. 그리고 얘들아, 지금 applying, 적용하는 거예요. 혁신적인 기술을 어디, 음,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만들어내기 위해서요. 무엇을 만들어내기 위해 얘들아? 창의적인, 아, 얘들아 미안해. 지금 환경 친화적인 옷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요. 아, 얘들아, 순환 패션이라는 게 뭐야? 일단 재활용할 거야. 재사용할 거고요. 그다음에 뭐? 혁신 기술을 적용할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친환경적인 옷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요. 첫 번째는 얘들아 무엇이다? 기술이야. 그러나 얘들아, 진정한 변화는 또한 어디에 의존합니까 얘들아? 소비자에 의존한다라는 걸 소비자요. 진정한 변화는 소비자에 의존하는데 그 소비자가 어떤 소비자가 되는 거야 얘들아? 만드는 책임감 있는 선택을 하고요. unnecessary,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그런 소비자에게 의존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이런 식으로요. 작지만 꾸준한 액션을 취함으로써 뭐 프로듀서, 만드는 사람과 그리고 consumer들 모두요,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지속 가능한 패션 미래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산자와 소비자 둘 다 중요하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즉 두 번째 본문은 예은아, 누구의 입장에서 쓴 거야? 세 번째, 아, 생산자야 아니면 소비자야? 두 번째 본문은 두 번째 두 번째 본문은 생산자 입장에서, 세 번째 본문이 뭐? 소비자 입장에서. 예은이 됐을까요? 예은 졸리면 일어나야 돼. 오케이. 그럼 화면 보도록 할게요. 했을 때 얘들아, 뭐가 진짜 중요하다? 순환적인 그런 패션이 중요하다라는 주제문이고요. 이 주제문은 다시 한번 꼭 읽어주세요. 선생님이 이건 한 거니까 넘어갈게요, 아기들. 결국에 선형적이어서 순환적으로 넘어가서 지속 가능한 패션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소라, 누구의 입장과 누구의 입장이 나왔어? 소비자와 생산자의 입장에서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야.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왜 패션이요? 보다 지속 가능해야 되는지요. 얘들아, 패션 산업은요, 가치가 삼조 원이 넘어요. 그리고 구성하는데 지디피의 이 퍼센트를 구성합니다. 무엇이? 패션 산업이요. 근데 지금은 완전하게 선형적인 접근을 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선형적이라는 게 직선으로 뻗어나간다라는 건데, 즉 디자인했어. 오케이, 디자인 끝. 뭐? 소비했어. 소비 끝. 폐기 끝. 이렇게 해서 끝이 나는 패션이다라는 거야. Disposal은 폐기라는 뜻이죠. 모르면 써놔 얘들아. Disposal 폐기. Dispose가 퍼, 버리다 폐기하다라는 뜻이어서요. Disposal 뭘로 이어집니까? 그냥 폐기. 폐기물에서 끝이 납니다라는 거죠.
이해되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많은 단계들 있죠, 얘들아. 이런 많은 단계들, 옷을 만드는 데 있어서요, 디자인하고 판매하고 이런 모든 단계들이요, 뭐 이끌어집니다. 어떤 목적으로 이끌어지냐면요, 얘들아. 우리가 오로지 maximizing, maximizing, 최대화할 거라고요. 무엇을? 의류요. garment 모르면 써놔, 얘들아. 의류란 뜻입니다. 일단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는요, 뭐 하려고 만들어지는 거야, 얘들아? 의류 소비를 응. 야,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냥 우리는 뭐만 할 거야? 의류 소비를 최대한으로 높일 거야 라는 거예요. 뭐 하지 않고 얘들아? 다른 요인들은 고려하지 않고 의류 소비만 최대화할 거야 라는 그런 목적으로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다른 요소들이 뭐가 있어, 얘들아? 환경 요소들이 되는 거죠. 얘들아, 체크할게요. 다른 요소들이 특히 뭐에 관한 거? 환경에 관련한 거야. 재현 일어날게요. 얘들아, 이런 직선 패션 때문에요. 패션계는요, 당연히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요. 환경에요. 왜? 다른 요인들인 환경의 요인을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요. 예를 들어서 팔십오 퍼센트는 그냥 매립지로 가서 다 버려지는 거야. 근데 그 중에서요, 오직 일 퍼센트만이 재활용됩니다. 다 재활용되는 것도 아니야. 태율이도 일어날게요. 그리고 뭐 얘들아? 오십만 톤의 그런 microfiber들이요, 결국에 어떻게? 바닷가로 갑니다. 그리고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구십삼, 요 구백삼십억의 이 물이요, 요구된다라는 거예요. 매년요. 얘들아, 그래서 얼마나 많은 낭비가 이루어지는지 수치화 시킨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여기에 써놓을까 얘들아? 낭비의 수치화요. 낭비가 실질적으로 즉 구체화시키는 거야. 얼마나 낭비가 진짜 많이 발생하는지 낭비를 수치화시키고 구체화시켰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이와 같이 놀라운 숫자는요, 킵은 목적어 자리에 ing밖에 못 오죠. 야, 근데 이런 놀라운 숫자 계속 증가할 거야. 만약에 뭐 하면 프로듀서들이 기존에 old existing 전부 다 기존에로 갈 거야. 기존에 이런 시스템을 유지한다면요. 정현이 이해됐을까요? 화면 볼게요, 얘들아. 책 볼 이유 없어요. 그냥 화면 보시면 돼요, 아기들. 이렇게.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죠. 뭐 하는 것이 분명하냐면요. 이렇게 많은 낭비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쓰레기와 오염이요. 패션 산업에서 나오는 쓰레기가 오염이 반드시 줄여져야 한다는 것이 분명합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요, 직선 패션은요, 반드시 변화해야만 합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요, 발생할 수 있다고요. 순환 패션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음. 첫 번째는 무엇이에요, 얘들아? 선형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순환 구조로 바뀌어야만 합니다라는 필요성이 대두, 대두되는 거예요. 인소리 됐을까요? 이렇게. 화면 볼게요, 얘들아. 본인 책 볼 이유 없어. 얘들아, 이런 순환 패션은요, 영감을 받았습니다. 뭐? 순환 경제의 원리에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지속 가능한 발전의 영감을 받았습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순환 경제라는 게 뭐에 근거하는 거냐면요. 전치사의 목적어 일, limiting, 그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이, keeping, 전치사의 목적어 삼, reusing 이렇게 나온 거야. 어디에 근거하냐면요. 야, 순환 경제가 뭐냐면 쓰레기를 줄이는 거야. 순환 경제가 뭐냐면 자원과 material, 재료들을요, 계속해서 사용하게끔 하는 거야. keep in use, 계속해서 사용하게끔 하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그것들이 다시 사용하는 거야. 즉 재사용하고 계속 사용하고 쓰레기를 줄이는 거예요. 소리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갔을 때 이런 순환 패션의 부상은요, 촉진됩니다라는 거야. 신기술이요. 두 번째 본문은 예은아, 누구의 입장? 생산자야, 소비자야? 그치, 생산자의 입장에서요. 즉 기술의 입장에서 나온다라는 거야. 재료들인데요. 옷을 만드는데 흔히 사용되는 이런 재료들은요. 뭐 친환경적이지 않아요. 왜냐하면요. 요구하기 때문에요. considerable 모르면 써놔 얘들아. 상당한 이란 뜻이죠. 상당한 자원을 요구하기 때문에요. 그리고요. 천천히 분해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이것은요, 만들어냅니다라는 거야. 필요성인데 뭐에 대한 필요성을 많이 만들어내냐면요. 친환경적인 textile의 대안에 대한 필요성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야. 우리 뭐가 필요해? 친환경적인 textile 대안이 필요해라는 거예요. 현재요, 회사는 그래서 만들어내고 있다고요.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어? 재활용되는 섬유를요. 그리고 뭐? 섬유인데 얘들아, 요렇게 하나 묶어줄게요. 추출이 되는 그런 섬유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뭐로부터 얘들아? 우리 농업 폐기물로부터 나온 거야. 즉 잎이라던가 peel, 껍질이라던가 씨앗에서부터 추출된 그런 섬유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예시가 뭐가 나왔어? 오렌지 껍질에서 만든 재료를 만들 거야 라는 거야. 한 회사는요, 나노 기술을 사용했다고요. 뭐 하기 위해서? 부드러운 재료를 만들기 위해서요. 오렌지 껍질로부터요. 얘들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오렌지 껍질로부터 옷을 만들면 뭔가 재질이 안 좋을 것 같아 하지만 이런 기술을 통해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이러한 새로운 섬유는요, 쓰레기를 덜 만들어내요. 그리고 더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쉽게 분해가 된다고요. 옷의 질은 좋은데 분해는 쉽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러한 제조 기술에 더해서요. 기술은요, 향상될 것이다 라는 거야. 어떠한 방식으로 얘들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옷을요, 만드는 것이 평범해지는 그런 방식으로 발전할 건데요. 어떤 방식이 노멀하게 될 거냐면요. 사람들이 주문을 할 때만, 사람들이 그 옷을 주문을 할 때만 뭐 한다 얘들아? 옷이 만들어지는 방식으로 기술이 바뀔 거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지금은요, 옷가게 가면 옷이 대량으로 널려져 있어요. 얘들아, 그 말에 팔리지 않는 옷이면 어떻게 된다? 민솔아, 팔리지 않는 옷이면 어떻게 된다? 다 버려진다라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근데 얘들아, 주문 제작이면 그때그때마다 내가 원하는 옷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버려지는 옷은 없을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근데 지금은 옷가게 너무나 많은 옷이 있잖아요. 우리 스파오, 유니클로 이런 데 가면. 근데 재고를 채우지 못하면 다 버려지는 거야. 다 쓰레기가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얘들아, 이러한 make to order 주문 제작 시스템은요, 당연히 가격이 더 비싸게 들겠죠, 얘들아. 소비자 입장에서는 제작하는 과정에 있어서 돈이 많이 들겠지만 하지만 더 적은 돈이 쓰일 거예요. 뭐 하는 데 있어서 얘들아? 오프라인 가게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요. 인건비라던가 월세라던가 전기세라던가 이런 거 없는 거잖아, 얘들아. 이해했을까요? 필요할 때만 나와서 옷을 만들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얘들아, 기술의 발전으로요, 내가 이렇게 갈 필요가 없어. 쓰리디 기술이요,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enable은 목적어 보조에 to부정사 오죠. 사람들이 보는 걸 가능하게 할 거예요. 어떻게 옷들이요, 온라인에서 맞을 수 있는지요. 그것을 굳이 가게에서요, 입어보지 않고도요. 내 몸을 찍어서 보내주는 거야. 보내주면 쓰리디에 맞춰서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보여줄 거예요. 결국에는 얘들아, 뭐? 이런 생산과 판매에 있어서 혁신은요, 지속 가능한 패션을요, 보다 용이하게 만들 거예요. 지속 가능한 패션이 용이해지는 거고요. 상당히 줄일 것이다 라는 거야. 쓰레기를 줄일 거고요. 지금 뭐 유통 과정에서 이런 배출을 줄일 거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얘들아, 뭐의 입장에서? 판매자의 입장에서 기술을 통해서요, 순환 경제를 만드는 거예요. 순환 패션을 만드는 얘기예요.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 그리고 친환경 섬유, 이런 기술, 그 다음에 주문 제작 시스템, 그다음에 쓰리디 가상 피팅, 이런 것들은요, 낭비를 줄이고 효율적인 생산과 유통을 촉진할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기술 혁신이 지속 가능한 패션 산업으로의 전환을 이끈다라는 거야. 이해했을까요? 소라, 마지막 본문은 누구의 입장에서 쓰여진 글이다? 아? 마지막 본문은 상원아, 누구의 입장에서 쓰여진 글이다? 소비자 입장이에요. 소비자의 입장에서 얘들아, 내용의 전체적인 플로우를 알아야 돼. 선생님이 해주는 건 아무 소용없어. 내 머릿속에 넣어야지. 다시 얘들아, 첫 번째 본문 뭐예요? 문제점 제기하고 해결책으로 뭐가 필요하다, 얘들아? 순환 패션이 필요하다. 두 번째 본문 윤지야, 누구의 입장에서 쓰였다? 그치, 생산자의 입장에서. 즉 얘들아, 뭐? 기술, 기술을 조금 더 발전시킵시다 라는 거고요. 세 번째가 뭐가 되는 거야? 소비자 입장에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지 지속 가능한 패션을 위해서요. 소리야, 선생님 지금 여러 번 얘기하고 있어. 알겠지? 집중해, 얘들아. 지난 시간에 한 거 선생님이 한번 다시 천천히 설명하고 플로우가 중요하다고 계속 설명하는데 왜 말을 못해, 얘들아? 어? 집중하면서 갈게요, 얘들아. 음. 마지막 보면요. key to ing예요. 전치사 to여서 뒤에 동명사 나왔다라는 거고요. 얘들아, 패션을요, 보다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또 다른 요소는요. make의 목적격 보어 자리고요. 보어 자리에 뭐는 못 쓴다, 부사는 못 쓴다라는 거죠. 패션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또 다른 요소는요, 바로 우리 소비자들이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원한다면요. 패션 산업계가요, 보다 지속 가능한 그런 방식을 채택했으면 좋겠어. 나는 나뿐만 아니라 우리 패션 산업도 진짜 지속 가능했으면 좋겠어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반드시 어떻게 옷이 우리에게 오는지를 신경 써야만 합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요, 소비자가 옷을 많이 안 사 입어. 그럼 당연히 생산자 입장에서 옷을 많이 만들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얘들아. 그래서 우리는요, 보여줘야만 합니다. 우리의 이런 우려를요, 뭐를 통해서? 우리가 사는 것을 통해서요. 즉 적게 사자라는 거예요. 내가 필요할 때만 사자고요. 그렇게 하면 시장은 당연히 반응할 거예요. 또한 우리는요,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데 뭐함으로써? 옷을 책임감 있게 버리자고요. 보다 구체적으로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얘들아. 책임감 있게 소비를 하는 게 무슨 뜻이냐면 첫 번째, 필요한 것만 사는 거예요. 그리고 옷을 물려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어떤 누군가, 그것을 입을 누군가에게요. 즉 동생한테 물려주거나 중고 상점한테 물려준다라는 거야. 우리가 어떻게 할 때? 그 옷을 버릴 때요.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얘들아, 이러한 순환 경제는요, 해결하지 못, 어, 순환 패션은 해결하지 못할 거예요, 얘들아. 모든 문제를요, 하룻밤 사이에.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모든 문제가 갑자기 짠 하고 사라져. 그건 아니다라는 거야. 그건 아니에요. 그러나 얘들아, 뭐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이런 작은 발걸음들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베러, 당연히 더 낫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얘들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공급망을요, 최대한 많은 사이클로 운영을 하는 거야. 한 번 재사용했어. 좋아. 두 번째 재사용하는 거야. 좋아. 세 번째 재사용해서요, 이 순환의 시스템을 가능한 많이 돌리자고요. 이해됐을까요? 이렇게 가능한 많이 사이클을 돌리는 것이요. 이런 걸 유지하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이런 작은 변화들이요. 뭐 옷 습관에 대해서 가는 우리의 작은 발걸음들이요. 패션 산업들이 결국엔 점차적으로 향상될 거다라는 거. 하룻밤 사이는 아니지만요. 결국에요. Nothing is more fashionable. 더 패셔너블한 건 없어요. 뭐 하는 것보다? 지구를 살리는 것보다. 다시 얘들아, 첫 번째 본문 문제점에서 해결책 순환 패션 필요하다. 두 번째, 생산자의 입장에서요, 기술을 통해서 뭐 순환 패션을 만드는 방법이요. 세 번째, 뭐 소비자의 입장에서 순환 패션을 만드는 방법. 이렇게 차례대로 나왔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오케이.